응. 아, 인생 네컷? 인생 네컷 찍어봤어요?
예?
인생 네컷 찍어봤어요?
당연히 저도 뭐 어 찍어봤죠.
그래요. 그러면은 먹고 인생 네컷 찍고.
이거 드세요.
혼난다고요?
이거 드세요.
아, 혼난다고요?
네, 저 혼나.
성대요? 아, 근데 왜 풍뎅이에요, 근데?
근데 이유가 없어요.
신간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냥 이제 사람들이 계속 뭐 그냥 풍뎅이 풍뎅이 하다 보니까.
총장님 합방 야방 데이트 방송 전문가야 다 물어봐.
야방 데이트 전문가라고?
아 저는 근데 진짜 게임 방송밖에 안 하는데 오늘 어 근데 오늘 왜 갑자기 휴가 가기 전에 그 시간 때우기인가요?
<laughs> 아, 아니죠. 성대님이랑 또 같이 합방하면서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죠.
누구신 누군지도 잘 모르지 않아요?
네?
누군지도 잘 모르지 않아요?
저희 맨날 사옥에서 만나면은 서로 쌩 깠잖아요.
그쵸. 예.
<laughs> 성대님, 잠깐만, 이거, 이거 제가 차 뺄게요. <laughs>
어, 근데 운전 잘하시죠?
아, 저요?
걱정 안 해도 되죠?
아, 저 당연하죠.
아, 예.
걱정되세요?
아니 근데 멜로디님 그래도 밝으시다. 저 저번에 그 관상했을 때 있잖아요.
네.
그때는 표정이 너무, 그때 혹시 무슨 일 있으셨어요?
단체로 있으면은 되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으면 기빨리는 스타일.
네네.
근데 엑셀도 사람이 많잖아요.
네.
그럼 엑셀에서 텐션 안 좋으신 편이에요?
네.
아니 왜냐면은 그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때 이제 엄청 막 사람들이 막 저 사람 잔다 막 계속 이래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저 잔다고 하길래 표정을 봤는데 표정이 너무 안 좋아서 저 뭐 뒤에 타면 되나요?
아. <laughs>
어.
아니, 아니 무슨 기사예요? 앞에 타셔야죠. <laughs> 아니, 아니 무슨 뒤에 타도 되나요? 물어보시네 진짜. 아, 왜 회장님이시냐고요?
아니 뒤가 편해가지고.
뒤가 편하다고요?
그쵸. 네.
아, 뭐 뒤에 타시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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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 그러면 지금 어디로 가는지 말해도 되는 거죠? 명, 명동?
네. 네. 저희 그 시장 갑니다. 시장, 야시장.
근데 거기 약간 그 시장 거리가 있어요?
저도 처음 가요.
아 처음이세요?
네.
가시죠?
거기 많죠?
멀티시 안 되나요?
거기, 에?
아니 아니 아니요. 아 그러니까 오늘 주말이잖아 근데.
오늘 주말이에요?
아 주말 아니구나, 화요일이구나. 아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주말인 줄 알았어요. 아 저, 아, 저희가, 아 제가 바쁘게 지내가지고 아 오늘 주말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아니, 뭐예요?
아 여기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아니, 아니,
아 화요일이구나.
아니, 이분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 나 며칠 전에 주말을 겪고 와가지고 주말인 줄 알았네?
네? 아, 그래요? 어,
어, 뭐 거기도 거기 아닌가요? 을지로 삼가, 을지로 삼가. 아, 저, 아, 근데 제가 그 눈이 안 좋아가지고 채팅창이 안 보여요, 사실.
어, 그럼 이, 이거, 이거, 이거 좀 저 쳐, 쳐주실 수 있, 있으세요? 지금 여기, 여기.
음,
아, 눈이 안 좋으시면 이거, 이거 키울 수 있거든요? 이거.
어, 됐다. 어, 더 가깝네.
아, 아 혹시 느려서 풍뎅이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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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별명이? 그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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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때문에 풍뎅이에요?
그냥, 그냥 어감이 좋아서 형들이 약간 놀리다가 그냥 이제 풍뎅이 풍뎅이 하는 거여가지고.
아.
근데 어떻게 그 방송에서 야방으로 넘어가는 그것도 모르시는 거지? 그래 본 적이 없나?
네? 아니, 뭐 야방도 안 하셨다면서 뭐.
저요?
네.
그러니까 야방은 안 해봤는데 약간 그래도 적어도 방송을 끊고 가는 이런 거는 되죠.
네.
이거는 약간 그래도 비제이로서 기본이죠. 그 정도는 알아야죠.
아니, 아까.
그 정도는. 그러니까 안 해봐도 알아야죠. 안 해봐도. 처음에 왔어도 이노레이블 대표씩은 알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약간 그런, 그런 것처럼 기본은 알아야죠.
네.
안 해봐도 알아야죠. 비제이라면.
제가 스타를 잘 안 보는데, 스타 방송을 많이 안 봤는데, 약간 지금 어떤 말, 대화 조금만 나눴는데도 어떤 스타일인지 알 것 같아요.
저요?
네.
왜 어떤 스타일인데?
잔소리 엄청 하시죠?
아, 저 근데 진짜 잔소리 안 해요.
남 탓하고.
예? <laughs> 아니 아니 저, 아 저는 아 저는 아 저 묵묵한 사람.
아, 그래요?
아 진짜 다른 사람 이야기 안 하고 저 그냥 묵묵히 있어요. 묵묵히. 아니
맞긴 하는데 맞긴 하는데.
아니 근데 왜 다섯 시를 안 깨? 그러면 아니 스캔이 없잖아. 스캔이.
네. 여기 막 여기서 그냥 쭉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일단 뭐, 뭐 먼저 드실래요?
<laughs> 이거 아 여기서 그냥 먹는 거야?
네, 여기서 그냥 먹는 거예요. 어, 여기 뭐 호떡도 있고 뭐 마탕도 있고 뭐 감자도 있고.
아 여기서 그냥 서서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건가?
랍스타요? 랍스타 좋아하세요?
아, 아 좋아는 하죠.
어. 아, 근데 아쉽게 안 판다, 랍스타가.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비싼 거라도 팔아야 되는데.
어. 랍스타가 아쉽게 안 파네.
그래도 일단 메인부터 먹어야 되니까.
어.
근데 뭐, 드, 아 그러니까 뭐 드시고 싶으세요? 근데?
저요? 저 그냥 다, 다 먹고 싶어요.
다 멜로디님 멈추세요.
네.
딱 먹을 거.
네.
오리고기 만 원.
아!
와. 아 근데 너무 되게 크다.
삼겹살 꼬치네.
아 삼겹살이네.
먹어요.
아 근데 삼겹살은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서. 닭꼬치 뭐, 드, 뭐 드시게요?
저도, 저도 닭꼬치 먹을래요.
닭꼬치 두 개. 제가 들게요.
네.
계산해 주시면.
네. 감사해요.
계산하는 거 찍어드리겠습니다. 닭꼬치 두 개.
맛있겠죠?
또 여기 옆에 돈꼬치.
찍고 있어요?
네. 왜, 왜요? 뭐, 찌, 아 찍을 때랑 안 찍을 때랑 바르는 게 다른가요? <laughs>
<laughs> 어, 저희 진 사람 제일 매운 걸로 먹을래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럴래요? 어, 재미로?
아 오케이. 갑자기 벌칙을 하게 됐네.
저희, 저희 진 사람 제일 매운 걸로 먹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씨.
<laughs>
아, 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게 그 저희 게이머들은 승부에 지지 않아요. 죄송해요. 네. 당연한 승부였어.
아이, 그냥 먹을까요, 저희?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랐어요. 네.
예, 그 정도면 인정.
어우, 맛있어. 어, 맛있네. 어때요?
죄송한데 이게 매운 것 같은데요? <laughs> 존나 매워, 씨발. 아니, 바꿔치기가 아니고 맨 왼쪽 게 매운맛인가 봐.
맵다. 아니, 맵다고요? 그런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어쩐지 나 많이 안 맵더라고. 여기 너무 좁지 않아요?
<laughs> 아니, 본인이 안 될 수 있다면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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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보세요, 성태님.
아, 존나 작긴 해, 여러분들.
<laughs> 아니,
아니, 존나 매워.
아니. <laughs> 매워요? 아니, 앉을 데가 없어, 여기.
빨리 저 아이스크림이나 빨리 사주세요.
아니, 아니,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게, 그게 매- 아까 그게 안 매운 거라며요.
네?
유동빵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성대님이, 성대님이 아까 그거 발라라 했잖아요. 안 매운 거.
아, 오케이.
어, 잠깐만, 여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앉아요. 잠깐만. 성대님.
네? 어.
아.
아, 드디어 편하다. 네? 요 의자.
어, 아, 어우, 감사합니다.
어, 하나밖에 없네. 두 개, 두 개 있어요. 아, 두 개 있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되게 좋으신 분 의자를 주셨어요.
아, 착하시다.
성대님, 이거 잠깐만.
아니, 나 진짜 다 먹었어. 아, 나 진짜 다 먹었어.
아야, 잠깐만. 아니, 이거 세울 거예요. 이제 이거 안 들어도 돼요. 앉았잖아요.
아, 그래요?
예. 이제 와서, 이제 와서 들어줘야지.
밥이네. 이걸 안 주셨어요. 먹을 때 같이 먹어야 맛있지. 맛없잖아요. 혼자 먹어가지고. 그 정도면 셌어요.
엑세블리가 뭐예요, 근데?
엑세블리가 칭찬이에요. 그러니까 오세블, 어, 근데 오세블리라고 아세요?
이름 들어봤어요.
그 비제이.
네, 근데, 네.
누군지 모르죠. 그러니까 오세블리라고 있는데 굉장히 이제 좋은, 그러니까 뭔가 잘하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엑셀계의 오세블리다.
음. 아.
굉장히 좋은다, 좋다. 엑... 왜요? 아, 진짜예요. 팝이에요, 심지어.
아, 그래요? 좀, 좀.
음.
자, 여기요.
아, 맛있겠다.
어, 맛있겠죠? 아니, 먹, 먹으니까 마, 먹으면 맛있어.
근데 저 진짜 아니에요.
왜요?
에? 아, 진짜 말해도 돼요?
뭐요? 네.
저는 이 핫도그를 왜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일자로 이렇게 뿌리면 안 되나? 일자로? 딱 일자로 뿌려. 옛날 저 어릴 때 진짜 약간 일자로 뿌려야.
선생님. 와, 진짜 훈수증 진짜 꼰대 진짜 개지린다 진짜로. 아, 진짜 지독하네요 진짜로.
아, 근데 이쪽이 좀 좋은데? 근데 여기는 왜 길거리에 다 앉아 있는 거예요?
응!
힘들어서 앉아 있는 거예요.
여기요?
응. 안녕하세요.
왜요?
어, 안녕하세요. 저 성대님. 아, 감사합니다.
어! 오, 성대님 월클! 어.
아, 저, 저 가입해. 네? 유튜브 가입. 아, 예, 감사합니다.
오빠 저는 모르세요? 어, 양말 하나 살까요? 아, 모자 하나 살까요, 모자?
어, 저 사주세요.
어, 그래요. 모자 골라요.
두 개 사도 되나요?
두 개요?
네.
네, 두 개, 두 개, 두 개 고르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두 개.
그, 어, 골갑, 골, 골, 꼴갑부? 저거 뭐예요? 꼴갑?
골갑부? 저한테 꼴값이라고요?
아, 꼴, 저거, 아, 잠깐만, 저, 저거요!
꼴값이 아니라.
싸가지! 싸가지! 저거 어때요?
에이, 싸가지는 나랑 안 어울리고. 사주려면 더 비싼 거 사주세요.
사장님, 풍뎅이는 없어요? 풍뎅이? 없어요?
튀김모치, 아우.
어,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앞에.
아니. 아, 여기, 여기 앉으면 되겠다.
응, 응. 아, 인생 네컷? 인생 네컷 찍어봤어요?
예?
인생 네컷 찍어봤어요?
당연히 저도 뭐, 어, 찍어봤죠.
그래요. 그러면은 먹고 인생 네컷 찍고.
예? 아, 아니에요.
응.
이거 드세요.
혼난다고요?
이거 드세요.
어, 혼난다고요?
네, 저 혼나. 저인가 보다. 아, 근데 아니 근데 사람 너무 많은데?
아야, 아야,
소리.
아, 아, 아파.
소리.
아, 이러고 또 흉가를 가야 된다니 또. 어, 잠깐만. 귀신 여기 있는데요? <laughs>